혹시 게이밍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벤큐 FHD 모비우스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선명한 FHD 해상도와 생생한 색감으로 게임 속 세상을 더욱 현실감 있게 느낄 수 있으며 부드러운 화면 전환은 잔상 없는 쾌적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다양한 조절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어 게이머뿐만 아니라 업무용으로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최고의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벤큐 FHD 모비우스 모니터로 지금 바로 게임과 작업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